아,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유에프씨 투 커리어 모드를 진행을 할 겁니다. 난이도는 어, 하드 난이도. 하드 난이도 맞나? 최고 난이도죠. 커리어 모드 중에서 어, 가장 어려운 모드. 최고 난이도로 진행을 할 겁니다. 아, 물론 저한테는 음, 족밥 난이도예요. 예. 일단 어, 커리어 모드를 진행할 선수는, 캐릭터는 아, 요새 가장 핫한 선수 중 한 명이죠. 어, 두호초이 선수, 예. 코리안 슈퍼보이 최두호 선수. 최두호 선수로 하드 모드를 진행을 해서 챔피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더급 저기 있네요. 아, 저는 일단 유에프씨를 좀 했었기 때문에 아, 나름, 나름, 나름 좀 했었어요. 뭐 잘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원 때부터 어, 꾸준히 했었기 때문에 쉽게 어, 스무스하게 진행될 것 같아요.
All the hard work, sacrifice, it's all coming down to this.
I didn't sweat and cry all those tears and drip all that blood for no reason.
아, 근데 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모르겠어. <laughs> 오랜만에 해가지고 안 한 지 꽤 됐어요 지금.
My dream is to be U F C champion, nothing else.
I've got to destroy whoever they put in front of me. I'm not gonna let someone hijack my destiny.
Every one of these fighters here honestly believe that this is their time, and they're right.
이게 원래 저런 막, 어? 지금처럼 이렇게 이벤트 씬이 유에프씨 원에서는 실사였어요.
This is their time. This is their opportunity to reach out and grab everything they ever dreamed of.
근데 유에프씨 투는 특이하게 게임 캐릭터, 게임 화면, 게임 플레이로 영상을 만들었더라고.
Welcome to the Ultimate Fighter.
처음 시작은 일단 얼티밋 파이터부터 시작을 하죠. 맥도날드 팀이랑 라울러 팀이 있네요. 나 어디 팀이야? 챌린지. 아, 챌린지 필요 없지. 바로 합니다, 저는. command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얘가 내 상대인가 본데? 순두부같이 생겼네. 어, 꺼져. 아, 개 잘생겼다, 진짜. 아, 근데 게임에서 최두호 선수 피부가 너무 탄 것처럼 나왔어요. 어, 태닝한 걸로 나왔어, 피부가.
아, 근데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 좀, 감 좀 익힌 다음에 어, 좀 제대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단 유에프씨 같은 경우는 큰 공격을 최대한 아껴야 돼요. 왜냐면 이 스태미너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기회가 잡혔다 해서 스태미나를 너무 남발을 하면 안 되고 최대한 기본 공격으로. 어, 특히나 유에프씨 투에서는 이 잽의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원에서는 이게 좀 덜했는데 상단, 하단 같이 섞어주는 게 좋아요. 스태미나는 최대한, 어, 반 이하로 안 깎이게끔 최대한 조절을 딱 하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스태미나 관리하는 게. 왜냐면 빨리 때리고 싶거든. 어. 아, 지금 실수할 뻔했다. 다시 빠지고. 최대한 공격을 안 하고 상대 공격을, 어, 끌어내서 스태미나를 깎는 것도 중요하죠. 이때 가드 열렸을 때 한번 딱 들어가지고 한 두 방씩 정도만 아웃파이팅식으로 훅 들어갔다가 빠지고, 여기서 하이킥 한번 거리 딱 잰 다음에 뭐 암만 지금, 지금은 난이도를 제가 하드로 설정을 안 해놨어요. 아직 할 수가 없어요, 설정을. 이 티유에프가 끝난 다음에, 어, 설정창이 있더라고요. 원에서는 바로 그냥 난이도를 선택하고 시작을 할 수 있었는데, 그리고 또 게임 도중에 난이도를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얘 뭐 몇 대 맞으면 그냥 바로 빠지네. 막 들어가도 되겠는데? 오우씨. 야, 다시 빠지고, 잽, 잽, 훅 빠지고, 로우킥 한번 딱 쳐주고, 얼굴 벌써 커트 났죠? 어, 나머지 부분은 제가 또 게임을 하면서, 어, 설명을 또 해드릴, 해드릴게요. 또 이 게임 또 단점, 단점을.
조금씩 스태미나 관리 안 되죠. 이럴 때 들어가야 돼요, 조금씩. 단점이 유에프씨 투는 전진 타격이 안 돼요. 원에서는 딱 기회가 잡히면 바로 끝낼 수 있는데 투에서는 이 다리가 마치 옥타곤 이 바닥에 딱 붙, 자석처럼 붙은 것처럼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기존 원을 하던 유저들은 좀 많이 처음에 좀 말이 많았죠. 이제 조금씩 들어가도 돼요. 상대 스태미나가 조금씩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 무리해서 공격은 하지 말고, 너무 또 가까이서도 말고, 알파고 펀치, 이럴 때 알파고 펀치 이러면 끝났어요. 어. 알파고 펀치가 일단 적중이 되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뭐 깔끔하지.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데? Continue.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이게 커리어 모드 단점이 나중에 어느 정도 일정 스탯이 되고 이제 챔피언을 먹고 이제 타이틀 방어전이 좀 이제 막, 어? 사실 올라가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힘들어야 되거든요. 원래 더 긴장되고. 근데 이제 단점이 그 맛이 없어. 커리어 세팅에 들어가서 어디서 바꿨더라? 잠깐 난이도를? 이거였나? 아, 프로네. 하드가 아니라. 어, 프로 난이도. 아, 제가 처음에 말을 잘못했네요. 프로, 프로 맞아. 아, 죄송해요. 나 하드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이거는 어, 이제 처음부터 단계별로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선수가 세질수록 이제 난이도가 세지는 거죠. 점점 올라갈수록 이제 힘든 거고, 사실상 제일 어려운 건 프로인데, 이것도 뭐 스탯 좀 올리고 하면은 그냥 무쌍이 되기 때문에.
나중 되면 솔직히 지루해져요, 게임이. 개인적으로 이런 싱글 모드를 즐기려고 유에프씨 투를 구입을 한다면 아, 저는 비추천입니다. 예. 멀티용 게임이기 때문에. 어디야? 아, 설정했지? 어, 프로 난이도. 예, 정정하겠습니다. 프로 난이도였어요. 다음 상대. 트레이닝도 나중 되면은 얘랑 해야겠다. 트레이닝도 나중 되면 귀찮아서 안 해. 처음에나 stat 올리려고 이거 하는 거지, 어쩔 수 없이. 기술도 안 사게 되고. 이제 보자. 아, 이거 캐릭터 스타일을 나중에 정할 수 있었나? Hand power. 아, medium, 그냥 medium, normal하게, normal하게.
Today we're gonna focus on combos on the heavy bag.
음.
Perfect.
노란 부분 쳐야 돼요. 근데 또 무리해서 좀 훈련을 좀 빡세게 하면은 또 현실 반영도 돼가지고
Come on, big power. Boom, that's it. Right there, just like that. Nice.
부상이 생겨요, 또.
That's it, that's it. Let's get it. Come on. There we go. Last ten.
적당히,
Come on, let's refocus.
적당히 치면 됩니다, 그냥.
Oh, nailed it.
또 좀 칠 때는 치고.
What's he giving you? Hey, not bad at all.
이거 뭐 랭크 나와요, 이렇게.
You got a lot of potential we're gonna bring out.
어, A, B, C, D, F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어. 저거 뭐 A 랭크 받는다고 여러 번 다시 한 사람들 있을 텐데, 아, 그러지 마요. 그라운드 트레이닝. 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일단 submission이 걸리면 노답이기 때문에 easy로 깔끔하게 이거 한 번씩 그냥 돌려주세요.
This guy's gonna try and tap you today.
시간 날 때.
Let's stop that.
귀찮아도.
Move with him, roll with him.
왜냐면은 아무리 나중에 좀 쉬워진다고 해도
Let's see that one again. Let's go.
이게 초반에 submission 높은 애들한테 자꾸 takedown 걸려가지고 이거 당하면은 훈련할 수가 없거든요.
It's okay. Keep working. Stay tight. Good. Keep moving. Keep him off you.
힘들거든요.
Nice. Let's stay in there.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중점으로 하지 말고 부분 부분 그냥 조금 잠깐 메꿔줘야겠다 싶을 때 어, 그때 조금씩 조져주면 돼요, 그냥.
Excellent. All right, come on. Rotate out.
Rotate. There we go.
이거는 뭐 이, easy로 그냥 초반에는 easy로 하다가 어, 뭐 무리할 필요 없어요.
Come on, that's all right. You're okay. Keep going, keep going.
점수가 지금 천 점이 넘었기 때문에 더 이상 풀 필요가 없어요.
Great job, man. Could not have done better.
음, A랭크 그냥 이렇게 받고. 이게 아쉬운 게 난 개인적으로 뭐 이거 나중에 skip하는 모드가 있긴 한데 movement blocking 이거 올려야겠다. Medium.
Let's work on your defense. Use those blocks, the parries, the slips, everything we've done in training.
나중에 이게 skip 모드가 있긴 하지만
Don't let this guy touch you. Nice job. Elbows in. That's it.
사실 트레이닝을 아예 안 하고 자체 hard mode로 딱 이제 좀 하는 그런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Game face. Come on, get back in it. But he can't touch you.
아, 트레이닝 또 필수야 이게.
Don't let him hit you.
그리고 또 유에프씨 투는
Keep bouncing.
가드가 상단 하단 나눠져 있어요.
Nice.
원은 그냥 가드 올리면 알아서 다 막아줬거든?
Not bad today, man.
근데 투는 아니야. 그래서 가드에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알원, 알투 가드 버튼인데 둘 다 신경을 써야 돼, 가드를. 아, 빨리빨리 넘길게요, 이거는. 뭐 중요한 장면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얘도 그냥 손쉽게 어 키도 난쟁이 똥자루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프로 난이도가 딱 적용이 된 거예요, 지금. 오케이, 지금. 오, 막네, 이걸. 스태미나 없죠? 스태미나 없을 때 들어가야 돼, 그냥. 어. 나도 스태미나 없네. 빠지고 공격 유인 좀 해준 다음에. 어, 그래도 확실히 프로 난이도라고 좀 차이는 있어요, 그래도. 그렇게 족밥은 아니야. 스태미나 빠졌지?
자, 일어나. 다시 빠지고. 코너로 최대한 몰면서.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클래스 차이가 그냥 꼬꾸라지네. 야, 발냄새 맡고 그냥 주저앉는구만. 맞지도 않았는데. 이거 봐, 쉽다니까. 이게 근데 티유에프라서 조금 쉬운 거지, 나중 가면은 조금씩, 어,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져요. 어, 꼴의 프로 난이도라고. 여기서 이제 또 상대를 정해야 되죠. 제, 제 다음 상대를. 어디 보자. 처음에는 그나마 조금이라도 좀 쉽게 진행을 하고 싶으면 이 stat을 보고 정하세요. 랭크 높다고 나중에 이 랭크가 떠요. 보면은 선수 이름 옆에 랭크 높은 애 이기면 빨리 올라가긴 하는데 그만큼 조금 어려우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스탯이 좀 낮다는 애들부터 차근차근 어, 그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얘가 좀 스탯이 전체적으로 낮기 때문에 어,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얘로 정할게요. 트레이닝 캠프, 클린치, takedown defense, easy.
Okay, we're gonna block the shot.
Takedown defense가 낮기 때문에
Good hand movement. Good hips.
takedown은 알투로 밑에고 클린치는 알투를 누른 상태로 알쓰리 스틱을 위로 하면은 어, 방어가 돼요.
Nice.
그냥 이 알쓰리 스틱을 쉽게 생각해요. 내 몸이 실제로 반응한다고 생각하고 방어한다 생각하고 그대로 움직이면 돼.
Good job.
클린치 목 쪽으로 오잖아.
That's it. Good stance.
그럼 알쓰리 스틱 위로 올리는 거야. Takedown 밑으로 오니까 밑에 맞고.
We got five left. Keep pushing. Let's parry. Gauge distance now.
어려울 거 없어.
Great job there.
그라운드에서 방어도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제 stat 차이가 나, 많이 나면은 방어를 제때 해도 이게 안 먹혀요.
Easy. Way to use your hips.
가위바위보 싸움이기 때문에.
Nice. Bro, your hips are strong.
음.
이게 뭐 진입장벽이 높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많이 내려간 거예요, 이 정도면. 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거 봐, body health 지금 깎였죠? 훈련하다가. 어, 최대한 smooth하게 훈련했는데 왜 깎였는지 모르겠고, 펀치 스피드, 킥 스피드 이걸 좀 올릴게요. 이것도 easy로.
Reaction time on the heavy bag today.
뭐 이 강도를 조절하는 거는 딱히 뭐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이걸로 하세요, 이럴 때는 뭐 저걸로 하세요, 이렇게 제가 말씀을 못 드려도 대충 와꾸 잡히잖아.
Let's go. There we go. Perfect. Let's push this.
어? 아, 이쯤 돼서 한번 조금 빡세게 해야겠다, 아니면 좀 풀어주면서 해야겠다, 그런 느낌으로, 내 선수 내가 키운다는 느낌으로 진짜로 어.
Just like that. Everyone like that. It's all about the speed, man. Let's get this. There we go. Come on, find your flow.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Nice. Come on, let's get this. Excellent work today.
그냥 뭐 나오는 거 누르면 돼.
You carved that bag up.
이거 쉬워. 샌드백 세, 세 번 치고 그냥 A급 칭찬 받는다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아, 무슨 트레이닝을 근데 꼭 세 번을 해야 돼? 킥 파워가 약하기 때문에 킥 파워를 올릴게요.
All right, buddy. Kicks and knees only today. Perfect. Excellent job.
트레이닝을 킥으로 골랐으면은 주먹은 써도, 주먹으로 샌드백을 쳐도 점수가 안 올라요.
Lay the plant on that. Here we go. Good stance. Come on, man. You're wasting time here. Let's get it tight.
Low kick.
Better placement.
이렇게 딱 샌드백이 날아가면 안 맞는 그 섬세함까지 갖췄어요.
Pinpoint precision. Let's see it.
보셨죠?
Nice job. Keep going. Oh, find your balance.
샌드백이 뒤로 밀리면
Come on, find your balance.
쳐도 안 맞는 그런 섬세함까지.
Hey, not bad. Good job today.
아니, 현실성이 뛰어난 게임이야. 이거 뭐 챔피언 금방 먹겠네 이거. 애들 꼬라지 보니까 아, 내 적수가 없어 보이는구만. 아, 글러브 터치 없다. 오, 킥이 센데 이 친구? 잠깐만, 야, 나 다리. 야, 킥 왜 이렇게 세? 아, 킥을 중점으로 쓰네. 스탠스 보니까 킥이다 얘. 손이 많이 내려가 있네. 그리고 이게 이럴 때는 공격을 최대한 끌어, 끌어내야 돼. 어. 근처로 막 갈라 그러지 말고 최대한 끌어낸 다음에 스태미나 그냥 깎아 먹어요. 점수 조금 주더라도 이런 다음에 딱 한 두 방 정도씩만.
왔다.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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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오, 패링. 다시 빠지고 들어가면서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시 빠지고. 무리할 필요 없어요. 저 막 무리하게 쫓아가지 마. 뒤에는 또 와. 아, 방어 못했다. 제껴내주고 빠지면서 나도 스태미나 관리해주면서. 킥 쓰는 애들이 좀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킥 파워가 은근히 세, 저게 로우 킥이. 다시 빠지고 다시 빠지고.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천천히 요리하면 돼. 어, 이 친구를 정성껏, 어, 정성껏 여자친구 쓰다듬듯이 요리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살포시 살포시 한 대씩 때려준다는 생각으로 한 대 한 대 정성껏. 얘가 내, 어? 얘가 내 샌드백이다. 비싼 샌드백이다 생각하고 한 대씩. 어, 얘 킥이 근데 스탠딩 낮은데 킥이 애지간히 세네? 훅 들어가가지고 딱, 어? 어퍼 콤보 딱, 딱. 클린치 더럽게 잡네 그냥. 다리를 지금 묶, 묶길, 묶어놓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소용없어. 얘 지금 이제 정신없어. 조금씩 있으면. 좀 지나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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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스태미나 딱 두 방 쳐주고 빠지고 low kick 한번 쳐주고. 아, 클린치 방어를 자꾸 못하네 내가 때리느라. 다시 빠지고 콤보 딱 들어가면서 정신을 분산을 딱 시켜줘야 돼. 어디로 칠지 모르게. 어? 상단, 하단, 중단 딱 이렇게. 일 라운드 땄기 때문에 이 라운드 무리할 필요 없어요. 기회 보일 때 한 대씩 쳐. 손 내려 임마. 안 보이니까. 올 때 그냥 이렇게 한 대씩 쳐주면 돼. Kick fake 주고 딱. 아, 돌다가 맞았다 이거. 어, 좀 위험한데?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어. 너무 여유 잡았는데? 왼손 더블 주고 라이트 단발, 다시 middle kick, low kick 한번 쳐주고 low kick 빠지면서 low kick 쳐주면서 인사이드, 잽, 잽, low kick 쳐주고 인사이드 한번 쳐주고 떨어졌을 때 high kick, 반대쪽 high kick, low kick 딱. 아, 나 low kick 쳤는데 지금.
와, 근데 이 새끼 맷집 오진다. 아, 클린치 안 하니까 못하는 줄 아나, 클린치를. 아, 방어 못했다. 아, 이거 스태미나 너무 깎았네. 다시 바꾸고. 야, 이거 공격 한번 하면 스태미나가 스탯이 낮아서 너무 깎여. 백날 가드만 올려라, 거기서. 어? 잘 피해. 딴딴딴따다따. 아. 아, 발따귀를 그냥, 어? 발빵맹이를 치네, 거기서. 발빵맹이를. 아, knee kick 왜 안 들어가? 가세요. 예. 가세요. 아, 좋은 곳 가셨을 거야. 바로 그냥.